소영님.
<laughs> 예, 또 조차장님 안녕하십니까?
<laughs> 예. <laughs> 예, 어디 가시나요, 오늘은 여사님?
오늘은 강원도 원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
네. 아, 원주는 또 무슨 일로 가세요?
지난번에 신천지에서 이탈한 자매님이 원주에서 장사를 하고 계시다고 해서 그분 이야기도 들을 겸 토스트 샌드위치 좀 먹으러 그 우리 신천지 이탈자 우리 자매님의 이야기를 좀 간증을 잠깐 우리 유튜브에 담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조차장님 같이 가셔야 되잖아요.
예, 이미 뭐 타고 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조차장님 항상 제 옆에서 호위무사로 함께해 주셔서 늘 든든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. 오늘도 같이 잘 진행해 봅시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이고, 너무 멋지네요.
안 사셔도 되는데.
네, 강사님 반갑습니다. 여기 시그니처가 뭐예요?
저희는
이제 직원들 맛을 이제 샌드위치 가족들이랑 보게 하려고.
네.
아, 이건 뭐 지금까지 먹어본 음료 중에 <laughs>
와.
은강자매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 먼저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립니다.
아, 네. 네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2014년 신천지에서 탈퇴해서 지금은 어쩌다 사장님이 돼가지고 이렇게 샌드위치 가게를 하고 있는 청년 김은강입니다.
<laughs> 예. 사업도 하시지만 방송도 많이 하시고 특강 간증도 많이 다니시고 지난번에 저하고 CTS에서 함께 처음 만나지 않았습니까?
네, 네, 네. 네, 맞아요. 네,
어떻게 사업도 하시고 또 다른 일도 하시는 것 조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아, 네, 저는 신천지 탈퇴 이후에 이제 신천지가 어떤 곳인지 알리기도 하고 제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는지 간증과 찬양을 많이 다녔었는데요. 제가 2년 반 전쯤에 원주로 이사를 오게 되면서 이곳에서 이제 터전을 잡고 샌드위치 가게를 이제 가족들과 함께 열게 됐어요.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 가게를 맡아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원래는 이곳에 와서 이제 줌바 강사도 하고 문화예술 강사도 네, 네.
줌바 강사까지요? <laughs>
중학교 친구들한테 또 이제 동아리 강사로 사물놀이도 가르치고 국악도 가르치고 이렇게 하다가 지금은 이제 여기 가게를 아예 맡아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.
예. 음식 솜씨도 뭐 예사롭지가 않아서 저희가 일부러 와서 다 먹어봤습니다. 근데 어쩜 이렇게 저희 원주까지 와서 앞으로 점심 저녁을 때워야 될지도 모를 정도로 정말 맛있는 음식이었는데 우리 원주 구독자분들 계시면 꼭 한번 찾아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바라겠습니다.
아,
자, 어떻게 간증 집회도 다니고 또 여러 가지 특강도 다니면서 사업 같이 하는 게 이렇게 예사롭지 않고 쉽진 않을 텐데 어떻게 시간 조절이나 좀 일상이 어떤지도 좀 궁금하네요.
네. 네. 사실 쉽지는 않아요.
어렵지만 그래도 제가 신천지 탈퇴자로서 꼭 해야 할 사명이기 때문에 신천지가 어떤 곳인지 알리고 제가 만났던 하나님을 또 전하는 일이 저에게 사명이라서 <clears throat> 주일마다 그 일을 이제 하고 있고요. 그전에는 부모님이랑 같이 운영할 때는 수요일, 금요일 예배 때도 제가 이렇게 예배를 다니면서 교회마다 이렇게 간증을 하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사업을 또 하면서 이 사업을 하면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더라고요. 네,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면서 함께 이제 이 회복할 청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일을 지금 또 배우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일자리를 얻지 못해서 어려워하는 청년들, 그리고 또 고통스러워하는 그 가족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기도 하고, 이런 저의 모습을 보시면서 또 희망을 얻으시기도 하고.
그러니까 저는 좋은 롤모델이 될게요. 저희 현대종교가 이단 대처도 열심이지만 피해자 회복 사역에 대해서 우리 지금 요 앞에 찍고 있는 우리 조차장이 기도 정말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회복 사역에 대해서 기도하면서 이탈자들이 이단에서 나오셔서 여전히 불안하고 힘든 가운데 이렇게 정말 즐겁고 기쁘게 다시 하나님을 만나서 신앙생활을 잘 감당하는 그런 분들을 좀 찾고 싶었는데 마침 우리 은강자매를 만나서 원주까지 오늘 저희가 달려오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이탈자분들 좀 해주시고 싶은 좀 간절한 마음의 말씀을 좀 전해주시면 나도 이제 앞으로 저 우리 은강자매처럼 빨리 탈퇴해서 모든 문제 잘 해결하면 좋겠다라는 힘을 얻을 수 있도록 한마디 좀 주시면 어떤 말씀 있을까요?
네. 제가 현대종교 그래도 오랜 기간 동안 제가 글을 또 올리기도 했었고, 제가 회복하는 과정을 그대로, 말 그대로 정말 제가 있었던 경험들을 다 담아내기도 했었는데, 저에게도 개인적으로 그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
그 시간들을 통해서 그 회복하는 시간이 없으면 급하게 무언가를 빨리 앞에 있는 어떤 것들을 잡으려고 하다 보니 제가 더 지치고 제 삶이 지쳐가는 것들을 제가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그것이 충분히 회복이 되고 또 이렇게 치유되어야 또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어서 제가 오랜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 시간들도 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끝까지 지켜주신다는 믿음으로 나아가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꼭 일하시더라고요. 제가 실패하고 울고 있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 함께 하셨고, 제가 또 기쁘고 또 이런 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지금까지도 함께 인도해 주시고.
표정이 너무 그냥 밝고 온화하시고, 저 지난번에 이단 상담소 계신 목사님께 말씀드렸어요.
네.
신천지에 빠졌던 분들이 다 나와도 은강자매는 절대로 안 나올 신천지에 정말 이런 표현하면 독종이다 <laughs> 이런 표현을 했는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우리 은강자매 마음도 이렇게 녹여주시는, 그래서 정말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서 예전에는 어땠을까, 지금은 이렇게 한없이 부드럽고 편하고 행복해 보이시고 기뻐하시는데 정말 저는 믿겨지지가 않아요.
네. <laughs> 맞아요. 맞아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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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과정 중에 정말 인내의 시간들이 있었던 것 것 같아요. 그 고난의 경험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꼭 그 경험들을 통해서 쓰시는 것 같았어요.
음, 음,
그래서 지금 경험하고 있는 그 모든 과정들이 이제 탈퇴자들에게 다 도움이 되고 다 정말 정말 피와 살이 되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그 경험들을 무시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그 과정과 시간을 누리면서 나아간다면 언젠가는 그 과정 중에 하나님이 또 세워주시고 회복해주시는 때가 분명히 있으니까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
음, 맞아요. 그럼 이단에서 나오신 분이 우리 은강자매님의 선배님이시니까 또 조언 같은 것 좀 나중에 주실 수 있고, 그럼 여길로 와서 샌드위치 세트를 주세요.
기대해서. 네, 당연하죠. 네.
그럼 돈은 현대종교에서 내고 그렇게 해서 좀 조언 좀 해주시면, 야, 그럼 일석사조 5조.
그러지 않아도 제가, 네.
예.
그러지 않아도 제가 상금을 쌓아야 되니까, 제가, 네.
어,
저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. 이제 저에게 주신 비전이 그 탈퇴자들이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. 저도 물론 그랬고. 그래서 심리적으로든 이렇게 사회생활에 적응하는 부분에 있어서든 도움이 되고 싶어요.
음,
그래서 이 가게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목적이 무엇냐고 제가 오랜 기간 동안 고민을 했었는데 사실 저도 이거 하기까지 정말 힘들었거든요.
음, 네.
이런 거 하나하나 제가 다 만들었어요, 진짜로. 네.
오죽하셨겠습니까? 예.
근데 그 청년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제가 그런 것들을 배우게 하시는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사회적으로 이제 미자립한 청년들에게 제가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.
음. 앞으로 좀 행보가 또 기대되어지는 행보가 있겠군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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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래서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시면 원주로 오세요.
아, 예.
<laughs>
조차장, 원주의 가장 유명한 음식이 뭔지 알아?
예, 푸르니 샌드라고.
아, 그렇지. 이제는 이 강원도 원주가 감자나 이런 것이 아니라 푸르니 샌드로 정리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. 하지만 손님들이나 피해자분들이 오셔서 귀한 만남도 가질 수 있지만 저희 걱정되는 거, 이 신천지 쪽 사람들이나 이탈했다고 해서 그렇게 찾아와 압박하거나 협박하는 일, 그거 조금 걱정되는데 오픈하셨다고 전 들었는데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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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맞아요. 실제로 이 가게 신천지 분들도 많이 오시고, 제가 원주에서 깜짝 놀랐던 게 이사를 와서 보니까 이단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
예. 네네. 어,
뭐 안식교, 하나님의 교회 너무 많아요. 그걸 보면서 더 기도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어.
그 영혼들을 위해서.
근데 은강자매를 앓으셨던 신천지 신도분들 없었고요?
다행히 없었는데,
활동을 열심히 안 했었나 보네.
<laughs> 그러게요. 오셔서 근데 꼭 천지일보를 이렇게 주시거나 아니면 손님으로 오셔가지고 이제 엄청 칭찬을 하시면서 나중에는 이제 우리 교회 와보라고 이렇게 하시면서 신천지라고 알려주시는 분들도 많으세요.
<laughs> 음. 그러니까 가게들이 정말 많이 오는 거군요.
네, 정말 많아요.
일반 가게들도. 경험해 보셨으니까.
거의 일주일에 한두 번은 오시는 것 같아요.
어.
근데 제가 이제 어느 순간 이걸 오픈하고 저도 탈퇴자다. 그래서 많이 저도 거기서 고통 겪고 나왔다.
음.
이런 얘기 하시면 처음에는 막 웃으시다가 이제 조용히 가시거나 요즘에는 또 신천지들 사이에서는 또 이제 소문이 났는지 안 오시더라고요.
음. 여기 강원도 쪽 빌립지파가 또 세거든요, 이 사람들이.
네, 본북교회도 보게 되고 그래서 네,
아, 그렇죠. 그래도 우리 은강자매님에게는 요 옆에 오다 보니까 원주제일교회가 있더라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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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우리 예장통합주교회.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단 대처할 수 있는 내용들까지 해서 요 앞에 전시를 해놓기도 했는데, 교회 섬긴 지는 얼마 됐고 교회에서 역할들 잠깐 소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네. 아, 네, 저 여기서 이 교회 이제 새벽기도 하면서 가게 됐고요. 한 1년 정도 됐고, 지금은 이제 청년부에서 같이 교제하면서 모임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있고, 영어 예배 이제 교사로 같이 섬기고 있어요.
아니, 영어까지요?
제가 영어를 잘하는 건 아니고, <laughs> 그건 아니고, 이제,
국악에 영어 음식에 야, 이렇게 하나님 주신 달란트를 신천지에서 다 쓸 뻔했네요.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하게 사용해 주시는군요.
그러니까요. 네. 네, 하나님 은혜예요, 정말. 다 하나님이 다 하셨어요.
그리고 담임 목사님이나 교역자님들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요.
네. 그래서 제가 이제 탈퇴자라는 거 아시고 또 이렇게 이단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도 많이 물어보시고 실제로 또 교회에서도 이단을 경험한 청년들이 또 있더라고요. 그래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하라고 해서 제가 또 도움도 주고 이러고 있어요.
설마 색안경 끼고 보는 이런 문의 가끔 오거든요.
네.
이단에서 나오셨다고 하면 그런 건 정말 큰 문제 같아요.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
근데 그런 일은 거의 없었던 이 교회는 그래도.
네, 다행히 이렇게 반겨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셨고 그리고 제가 간증 다니면서 정말 그런 목회자분들도 많이 보거든요. 네, 그럴 때마다 좀 마음이 아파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이단에서 돌아오신 분들을 안아주고 섬겨주고 우리가 전도 선교로 생각해야 되는데 그렇게 색안경 끼고 보는 것 정말 저희가 보기에 가장 심각한 문제가 아닌가 생각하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런 경험이 있다면은 그렇게 안아주시고 회복할 수 있는, 치유할 수 있는 역할 잘 감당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제가.